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인약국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볼 코인은 최근에 좀 가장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던 마스크 네트워크이고요. 자, 어떤 이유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왔으며 왜 여러분들이 이 코인을 지금 좀 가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 자, 영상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스크 네트워크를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웹 3.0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자, 웹 1.0은 이제 PC 기반의 단순 접속 중심의 인터넷 공간을 의미하고, 바로 이 웹 2.0, 웹 2.0은 웹브라우저, 모바일로 진화하여 참여와 공유가 가능한 인터넷 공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웹 3.0, 웹3라고 하죠. 웹3 정의를 하자면은, 자, 메타버스 공간도 포함하여서 상황인식을 기반으로 지능화된 웹이 좀 사용자가 원하는 콘텐츠를 제공하는 공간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쉽게 말해서 맞춤형 웹 시대가 도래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웹3와 웹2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해당 콘텐츠를 소유를 하냐 아니면 못하냐 그런 여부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보실 거는 웹 3.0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있습니다. 뭐 여기 보시면은 뭐 파일코인, 그 다음에 뭐 스토리지, 이렇게 메이저 코인들이 있지만 사실 마스크는 이런 앞전 두 개 코인과는 다르게 상대적으로는 잡코인이다 라고 보일 수 있는데, 마스크의 현재 가격은 뭐 대략 원화로 4,400원 정도, 시가총액은 한 3천억이 조금은 안 되는데, 근데 왜 이렇게 핫해지고 있냐 라고 이유를 보시면은, 자, 현재 보고 계신 기사 때문인데요. 자, 마스크 네트워크는 태생부터 좀 이 트위터에 사용되기 위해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 트위터 기반 암호화폐 공개 방식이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여러분들 트위터 하면 뭘까요? 이 트위터 하면 여러분들 가장 생각나는 게 아마 일론 머스크일 겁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고 나서 마스크 네트워크가 바로 이렇게 가격으로 재조명을 받고 있는 거고, 왜 마스크 네트워크가 이제 트위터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예측 때문이죠. 예측 때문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기사를 보시면은 뭐 도지코인, BNB, 마스크 이렇게 세 개가 결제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추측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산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보시면은 이러한 추측을 하는 이유는 마스크 네트워크의 이제 트위터 위주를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고, 자, 정말 대단하고 실질적인 실용성 여부를 놓고 봤을 때는 우리 누구나 다 알죠. 이런 도지코인. 도지코인보다는 이렇게 좀 상위에 위치해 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도지코인은 당연히 좋은 코인이고 앞으로도 더 크게 저 또한 상승을 바라보고 있는 코인이지만 실행이 아닌 계획만 하고 있으며 잠재성만 이제 있는 단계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론 머스크 잠재성으로 엮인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2020년 초까지만 해도서 이런 웹 3.0에 대해서 그냥 부정, 욕을 했죠. 부정을 했지만 지금으로서는 다시 좀 호의적인 입장으로 바뀌었고, 자, 그 증거로 이제 바이낸스 CEO 창정자오를 트위터 고문으로 합류를 시켰고요. 자, 도지코인만 배타적 이제 트위터에 사용될 것이 아닌 마스크도 함께, 여러분들이 마스크네트워크 있잖아요. 이것도 함께 사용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럼 마스크네트워크 이제 시가총액은 지금 현재 3천억이 안 되고 도지코인에 비해서 무려 50배, 50배나 가깝습니다. 자, 50배나 이제 가볍다는 이야기는 똑같은 호재가 이제 발생이 되어도 이런 마스크 네트워크가 더 크게 각광을 받을 수 있고, 이런 가격 펌핑적인 부분에서도 더 크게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냥 트위터 오피셜이 나오는 순간 마스크 네트워크의 이런 가격은 미치도록 이런 차트를 뚫고 폭발적인 슈팅이 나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현재 1차적으로 상승이 나온 이후에 어느 정도 이 삼각수렴 구간에서 수렴이 이루어진 다음에 이제 2파를 준비하는 단계로 보고 있고요. 자, 제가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 하단 링크 클릭하셔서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정보공유방 입장하셔가지고서 곧 강하게 슈팅이 나올 마스크 네트워크로 여러분들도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